안녕하세요. 니나TV의 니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인스 랜덤 박스를 샀는데요. 이렇게 엄청 커요, 사이즈가. 자, 한번 열어볼 거예요. 자, 먼저 여기에는 이렇게 있고 제가 뜯었어요. 자, 이거는 워터멜론 인스 랜덤 박스인데 보여드릴게요. 이거 가위 제가 넣어놨어요. 이렇게 안에 엄청 많아요. 여기는 인스 뒤에가 떡메랑 마감이 두 개 들어있더라고요. 먼저 마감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마감인데 마감을 이렇게 여기 워터멜론 써있는데요. 잠시만요. 우선 꺼내서 한 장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워터멜론이 랜덤박스에서 되게 많이 나갈 줄 알았는데 별로 많이 안 나가더라고요. 이렇게 아닌가? 이게 뭘까요? 아, 요건 그냥 스티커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잘 모르겠네요. 어떻게 됐는지. 어쨌든 이렇게 예쁜 마감용 같은 나온 잠깐만요. 잠시만요. 뭐야? 아, 여기네. 아, 내가 허둥대서 허둥이 뭐가 어떻게 된 걸까요? 우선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요거는 진짜 마감용. 예. 이렇게 마감용인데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돼? 잠시만요. 제가 잘 못 뜯어요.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워터멜론 마감용 들어있고 마감용이고 이제 죄송해요. 이제 여기에 떡메 보여드릴게요. 떡메는 제 것도 같이 합친 게 있어요. 안 돼. 떡메가 인스랑 떡메가 엄청 많아요. 여기에 제 것들도 같이 섞어봤습니다. 섞어서 넣었는데, 여기 내 거 떡메 한 개 떨어졌다. 떡메가 다 합쳐서 8권. 다 합쳐서 8권이에요. 먼저 제 거는 좀 이따가 소개해드리기 전에 그냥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게 제 건데 <clears throat> 이거는 워너원 떡메, 워너원 떡메고, 요거는 좀 쓴 거 봉이네즈 떡메, 이렇게 봉이네즈 떡메랑 요게 이렇게 워터멜론 떡메 됐고, 이거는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바다처럼 보이죠? 그리고 연꽃 떡메, 이건 잘 모르겠지만 오로라 떡메라고 붙이죠. 오로라 떡메, 꽃떡메, 긴 꽃떡메, 이거 두 개는 중복. 이렇게 게임 떡메. 죄송해요. 잘 안 돼요. 이렇게 떡메들 다 합쳐서 8권 맞나?
7권.
8권 맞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잠깐. 어,
8권 맞네요. 자, 이제 떡메는 됐고, 이제 인스들 엄청 많아요. 인스가 이렇게 두께가 엄청 많아요. 다 몇 권이냐면 20권이에요. 20권인데 잘 모르겠네. 몇 장씩 들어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우선 요 떡메 요거고 다 달라요.
다 다른 거
이게 다 이게 요거는 잠깐만요.
들어있.
이름이 써있는데 보라냥이 떡메, 보라냥이.
번지 달라.
이거는 빨간 꽃 몽실 떡, 아니 빨간 꽃 몽실 인스. 그리고 이건 한국 시리즈 벚꽃 인스. 이건 티컴 동물들 인스랑 이게 송편 모찌 인스. 그러고 보니까 여기 두 개는 설날에 대해서 된 거네. 엄청 잘 됐네. 요거는 냥냥이들 모여라 인스.
해바라기 무지개 인스, 이건 왕왕이 겨울 간식 인스랑
이거 완전 많아.
엄청 많아요, 이게. 멸피씨의 겨울 인스 엄청 많네.
헐.
솜사탕 토끼 인스. 아, 여기부터는 다른 거다. 코튼의 후르츠 파티 인스, 보보 구름위 인스, 보보 일상 인스, 미니찌 욕실 놀이 인스, 눈 내린 겨울을 즐기는 법 인스. 아, 엄청 많아. 설날에 대한 거 한 개 더 있어. 베이비 블루 베이비 핑크 와벤 인스. 아, 이건 가을 한복소녀 인스. 잠깐만요. 안에다가 다 넣어. 잠시만요, 여러분. 저희 강아지는 없네요. 이제 이게 한복 가을 소녀 인스인데 설날 거. 귀여워. 이만코 잘 시간이에요 인스. 귀여워. 엄청 귀여워. 이건 달토끼 인스.
거의 끝나간다.
빵빵이 얼굴 닦고 인스. 발바도스 체리소녀 인스. <clears throat> 명화필름 인스.
영화.
명화필름 인스.
마지막.
마지막인데 꽃다발 모음 인스까지 해서 몇 권이냐면 20권이고 떡메가 8권, 마감 스티커가 2권, 합계해서 잠깐만요.
응.
잘 모르겠네. <laughs> 잘 모르겠어요.
더 해야지. 28?
28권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 더 해야지, 더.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우선 이렇게 했고요. 오늘은 이렇게 후기를 남겨봤는데 엄청 재밌었고요.
마지막.
오늘은 이렇게 워터멜론 랜덤박스를 후기해봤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저는 되게 신기하고 예뻤어요.
마지막에는 되게 놀랍고 신기했어요. 제가 워터멜론 제가 랜덤 박스를 처음 구매를 해보는 거라서 이름도 어디 있는지 모르고 좀 그럴 수가 있어요. 제가 실수를 많이 해서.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요. 전 이제 유튜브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전 이제 유튜브 접을 거예요. 제가 근데 가끔가끔씩 할 수 있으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3명은 아직 구독 구치하시지 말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공부는 공부하면서 유튜브 하기 너무 힘들어.
다음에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재미있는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